여러분들은 첫사랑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시나요? 하루에도 몇 번씩 막 가슴 설레기도 하지만 가끔은 서툰 감정을 표현하지 못해서 이불킥하는 흑역사를 만들기도 하잖아요.
시작한다. 집중.
설마 너 저 자식이 첫사랑이냐?
그러면 너는 뭐...
하나짱! 왜 그래?
나 갑자기 현타가 왔어.
너 눈치 없지? 남자가 고백하란 법은 없지, 그치?
첫사랑은 다크 초콜릿과 같다.
너처럼 느리고 답답한 앤 별로야.
이파란.
운명을 만난 것 같아.
나 같은 애를 누가 좋아해?
이지훈이 허태웅 좋아한다!
제가 해결할게요.
진호 범죄자 됐는데?
왜 자꾸 사람 건들고 괴롭혀서 힘들게 하는 건데?
네가 날 안 보잖아.